알리익스프레스 혁신템 3가지 평생 편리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번지 마우스 케이블 거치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이 제품은 게이머들을 위한 유연한 마우스 코드 클립으로 e스포츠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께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. USB 포트 3개와 멋진 RGB 조명까지 마우스 코드를 꼬이지 않게 해주고 마우스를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 있답니다. 게임 미학을 고려한 디자인과 고충격 환경 친화적인 소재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USB 허브도 내장되어 있어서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책상 공간도 확보할 수 있답니다. 또한 RGB LED 조명이 있어 게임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요. 번지 마우스 케이블 거치대, 게이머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KingMa 모니터 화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휴대폰 후면 카메라를 사용하여 셀카, 브이로그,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수 있는 아이폰과 호환 가능한 제품이에요. 독특한 디자인과 실시간 화면 공유 기능으로 멋진 셀카를 캡처할 수 있고 확장 가능한 전화 홀더가 장착되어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해요. 블루투스 리모컨도 함께 제공되어 멀리서도 편리하게 촬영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스크린 미러 이미지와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가벼운 디자인과 보관용 가방까지 제공되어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KingMa 모니터 화면으로 완벽한 셀카와 브이로그를 즐겨보세요. 이 제품은 온도 조절이 가능한 전기 보온 트레이예요. 실리콘 소재로 빠르게 가열되고 열도 오래 유지돼서 음식을 따뜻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휴대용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저장할 수 있어요. 다양한 기구와 호환되어서 식사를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요. 하지만 끓는 냄비를 올려놓을 수 있는지 코드 변환기가 필요한지에 대한 의문이 있어요. 가성비 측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 더 사용해보면 좋은 점도 많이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.